새끼야. <laughs> 뭐하는 새끼야, 쟤.
이게 뭐야? 처녀충 6.9 수추도.
저녁
이게 뭐야?
처녀충 6.9 소추 녹괴의 눈물겨운
눈물겨운 동정 탈출 여행?
아, 그런 말 해도 돼요? 녹화 중이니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근데 이게 뭔 뜻이야?
아, 모르는 게 나아.
재블린이네. 기분 좋아.
아직
아, 시작했는데.
우리 아니.
연합이 뭐야? <laughs> 잠깐만, 이 사람이 뭐야? 잠깐만, 잠깐만.
내가 아직 뭐.
바로 안 나와.
뭐하는 사람이지?
아유, 저거 봐라, 저 봐라 또. 그거 좀 안 먹어.
왜 착하다고? 착한 게 싫어?
저 봐라, 저.
아! 뭐하는 느낌이나? 죄송해요.
나 빠져야 돼.
<laughs> 아까 민폐보잖아. 뭘?
연막이야, 연막, 연막, 연막.
어.
나 죽이지 마.
아이.
에바야, 나 왜 따여 이거?
님들 A에 6명, A에 6명.
6명.
A에 6명, A.
우리 보고 있네? 우리 보고 있네? 아, 치울 필요 없어.
6명이요? 저 6명이요?
A에 6명 있어.
이 거점을 점령했다. 거점 어드밴티지를 받고 있다.
닉네임 겁나 기네. 잡았어.
나이스.
자네가 앞서고 있어.
적응이 안 돼.
아니, 난 저 운점 뒤도 또 닉네임이 있는 줄 알았어. 저.
그냥 그게 끝이야.
아니, 너무 길어가지고 거기서.
아, 안 맞아. 스나 안 맞아. 스나 안 맞아.
나 닉네임 긴 거 아까 죽였는데.
스나 안 맞아.
Who are you?
누가 막 들어온다.
나이스.
Who are you?
처치.
나이스.
오열 개 잘하는데? 개 잘하네.
오케이, 해시계 끝.
얘 잘하는데?
그래서 레전드인가요?
들어가야겠다.
아니요, 아니라고요.
아니.
Who are you?
정상은 아니.
Fine.
와, 이거 사타족 개사기인데 호선 제작 이거?
자네가 유리해지고 있어.
너무 좋다 이거.
그거 넬비님 쓰는 거임.
그게 좋아?
씨, 쓰다 못 쓰면 타이탄.
아, 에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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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바.
파워플레이.
야, 리드 힘내. 왜 3등이야?
이 거점을 빼앗.
몰라. 나 오늘 힘 없다니까?
에?
아.
힘이 없어.
힘이 없어.
명료함이 바로
있어. 있어.
아, 나이스.
미안해, 몰라서.
오케이, 해시계 끝남.
리든 지워간다. 좀만 기다려.
근데 애들이 못했어, 다행이다. 응, 오지 않아도 돼. 내가 3명 다 잘랐어.
아, 오케이, 오케이. 와, 돌아오네. 야, 샤페로.
아, 아파요.
야, 개 잘한데?
뭐야, 뭐야, 뭐야. 이 솔크 프렌드가 위험합니다.
시간이 없다니까.
가고 있어.
아, 불치면 개 아파.
리든.
뒤에 있다, 뒤에
컷.
밥 먹고 있어야지.
있다, 뒤에 있다.
컷.
아, 잠깐만, 이거 갈리는.
아, 컷이 아니야.
완승 직전이다.
아, 한놈 필, 한놈 필. 진짜 필. 저거 타이탄.
그렇지, 나이스.
나 핑.
뭐야 얘.
아니네. 필 다 찼네.
아니 저 킬 로그 올라올 때마다 너무 길어.
I'm back.
역겨움, 그냥.
A 먹히자마자 바로 그냥 여명 쓴다잉?
A 거점을 빼앗겼다.
오른쪽 가야지.
알았어. 아, 에바야. 정해자 있다. 정해자.
나이스.
가라. 그쪽에 한 명.
팀샷해, 팀샷해. 그렇지.
잘 가!
컷.
어! 아, 여명 0kill 사라진가?
어, 진짜.
두명 처치.
<laughs> 스킬 해줘, 그랬죠.
내 인생이 리그 오브 레전드. 아, 정의자, 형.
나이스. 깔끔 스무스.
아, 에바!
아, 게임하니까 좀
야, 니들 다
아, 방금 뭐야? 방금 뭐야?
너무 행복하네.
철회자!
아, 진짜. 초회자 살린님한테 배웠다며.
야, 배운 게 아니라 나 지금 스나 안 들고 있어.
근데 뭐지? 나하고 예전에 같이 게임했을 때 철회자 개잘 쓴 걸로 기억하는데?
야, 파수병, 파수병, 파수병.
블라디? 예전에 철회자 개잘 썼잖아. 나하고 같이 게임했을 때.
그때 철회자 밖에 안 써서 그래.
아, 그래? <laughs> 패권 나오고
어, 그때 철회자
원템,
바꿨지 참.
밖에 안 써.
원템.
기억나네.
패거 먹기 전까지 철회자밖에 안 썼어.
화력팀은 뭐라고 있는 거지?
아, 쎄 겁나 잘 맞아. 미쳤다. 아, 너무 좋아.
아, 철회자.
여기 있는 거 아니야?
A 거점을 점령했고 어드밴티지를 얻었.
피해 주십니다 그냥. 하나 피해주고.
아니, 에바야. 왜 이렇게 잘 써?
아, 형님.
야, 이 닉네임 긴 새끼 글로 간다.
와, 나
닉네임 긴 새끼 글로 간다.
잠깐만, A 쪽에 있는 거 같아.
A 쪽으로 간대요. 리든.
A 거점을 빼앗겼다.
오늘 스타임 상타 치는데?
어, 잠깐만. 빵.
아, 에바야.
나이스!
<laughs>
블랙님 요즘 따라
세 명 처치.
왜 맨날 나만 죽는데, 아.
미쳤어 진짜. 블랙님 너무 잘해. 닉네임 긴 쪽.
어, 저그한테 진짜.
이건 어쩔 수가 없다 근데. 뭐야 블라디 힘내. 왜 4등이야?
아, 1층.
앞으로 5분.
4등이야?
4등이야. <laughs> 집중해 집중.
명료함이 바로 자네의 무기.
아이, 아.
와로 거점 어드밴티지를 받고 있다.
철회자는 아니었으면 운전자 드는 건데, 아, 이런 개 같은 이분.
야, 왜 거기 있냐? 와, 씨, 방벽을 뚫었어.
아, 에바야, 진짜.
그니까 진짜 에바야.
화면 컷. 그래, 나 한 명이 컷이네, 나도. 내 기량으로.
불침범 누군지 모르겠는데 진짜 발겨버릴 거야.
여기서 딱 나와줘야 되는데.
어디서 이 새끼가.
벌써 공 찼다고, 거기서?
진짜.
불침번이 에너지 여배식이라 그러더
나이스.
아, 진짜! 느려져가지고 이거 답답합니다, 그냥.
맞습니까? 여러분? PVC 맞아요.
불침번이 그렇게 좋아요?
네, 불침범 에너지 10배씩이야.
불치바 진짜 좋아요.
진짜 저 에이머씨도 높고. 사거리가 좀 딸리긴 한데 상관없어.
아, 하나
내 무리수였다 이거.
에너지의 배신.
아, 일단은 기다려봐.
아! 석궁 저게 맞는다고?
아, 에바야.
우리 좀 전멸한다 저러다가 전멸에 이을
블랙 1등이네. 아니, 슈회장 잘하는데 왜 계속 못한대, 블랙이.
하나 잡고.
이 거점을 빼앗겼다.
아, 왜 하필 가장 안 좋은 곳에 수류탄이 박히냐고. 어이가 없어.
B에 애들 다 있어, B에 애들 다 있어.
진짜 개어이가 없어 이거.
어.
나이스 깔끔하게. 아, 진짜 이럴 때는 기분 너무 좋다.
닉네임 개기네, 진짜.
몇 번 없어. 적응 안 되는 오늘. 아.
여기다 여기다. 좀 밀어볼래?
버텨,
어, 아파!
와, 킬 로그 봐. 개길게 나온다. 와, 오, 야야, 씨. 깜짝이야.
어, 나 뭐야, 던져, 던져.
스나니 블라디가 상대방.
너 왜 던져? 나 왜 던져? 나 왜 던져?
야야, 씨.
앞으로 3분. 잘하고 있어. 그렇게만 해. A 거점을 점령했고 거점 어드밴티지를 얻었다.
기다려봐. A, A, A. 아, C구나, C. C에 개 많아, C에 개 많아. 그렇지, 블러디 싹 다 쓸어버리고.
어.
확인했습니다.
어, 누구야?
내가 요구하는 건 승리뿐이야. 잘했어.
와, 개뻘궁에다가.
야, 컨디션 좋다, 오늘따라. 잘 맞아, 오늘.
원래부터 안 맞았지만 오늘은 또 심각하게 안 맞네.
오늘 되게 잘 맞는다.
끝났어요?